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. 두산테스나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 비용률은 83%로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28%, 비용의 증가율은 26%입니다. 지난 10년간 매출은 계단형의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16.7%, 당기순이익률은 15%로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. 이익률은 다소 높지만 그 편차가 불규칙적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383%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3배 이상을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주요 유형자산은 기계장치가 압도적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의 창출은 적은 모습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89%로 다소 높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90%로 낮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의 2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좋진 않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5.6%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10년 중 총 7차례 배당을 실시한 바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0.5%입니다. 이상 두산테스나였습니다.